임신 중인데 각방 썼습니다. 왜냐고요? 제가 밀어버렸어요. 재수탱이 영감. 아니, 제가 면접 때문에 남편이랑 서울에 갔거든요. 아침에 나가서 저녁에 들어왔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.
그리고 저는 또 저녁 할 일을 하는데 남편이 치킨을 갑자기 먹고 싶대요. 남편이 나인퍼즐을 보다 말았는지 그거 보면서 먹자길래 이거 잔인하대서 난 안 보고 싶다 했거든요. 안 잔인한데 이래요. 그러다 결국 유튜브를 틀면서 가볍게 이거 볼까 하는 거예요. 침착맨 유튜브. 저는 돌싱글즈 보고 싶은데 따로따로 보면 좀 그러니까 재미없어도 참고 봤는데 치킨 먹는 그 시간이 별로 즐겁진 않더라고요. 저는 너무 피곤했고 다음날 수영도 가야 해서 남편한테 빨리 자자고 했어요. 근데 남편 너무 재밌는 침착맨 덕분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.
저희는 자기 전에 남편이 매일 하는 튼살크림 바르기와 세담하기 루틴이 있거든요.
근데 요즘은 제가 할 거 있잖아 라고 말해야 하는 거예요. 그날 좀 유독 수동적인 느낌이 들고 크림도 대충 배에 문대는 느낌이었는데 넘어갔어요. 그 다음 잘 자라고 뽀뽀하는 순간 제 침이 묻었나 봐요. 남편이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. 처음엔 웃겨서 웃었는데 생각할수록 기분이 너무 나빴어요. 거기서 급발진해서 그렇게 대충 크림 바를 거면 바르지를 말라고, 내가 하라 그래서 하는 게 뭔 소용이냐고, 그리고 굳이 이렇게 반응해야 돼? 나가버려. 나가서 자라고 이랬어요. 남편이 미안하다고 해도 화가 안 풀리는 거 있죠. 자려고 눕는데 화나서 잠도 안 오고 제가 뭐 때문에 이렇게까지 화가 났나 돌이켜보니까 낮에 있었던 일까지 떠올랐기 때문이었어요.
다음 화에 계속.